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마크에서 뭐였더라? 리얼 모드 제가 깔아봤거든요. 아, 근데 이게 몹이랑 갑옷 이것만 좀 바뀌었어요. 그럼 이제 한번 탐구를 시작해볼게요. 일단 한번 몹부터 먼저 보죠. 몹은 닭, 벌, 소, 돼지. 말도 되게 특이하네요. 어디 한번 첫 번째 소. 오, 진짜 약간 농장소 같은데? 되게 멋지다. 닭. 오, 치킨! 닭은 근데 왠지 변하게, 닭은 왜 변하지 않은 거지? 돼지. 오! 뭐지? 약간 곰이 되는 것 같은데? 북극곰. 어, 뭐야? 북극곰은 그대로네. 양. 오, 뭐지? 약간 마스크 쓴 것 같다. 가면 마스크. 늑대. 늑대도 그대로네. 아, 오셀롯. 아, 고양이. 아, 씨. 그러면은 한번 뭐야 이거? 스켈레톤 말. 얘는 리얼 바다거북. 오! 되게 멋있어졌다. 노새. 진짜 약간 좀 더 현실이 된 건가? 아니면 그대로인가? 모르겠네. 돌고래. 아, 그대로. 뭐가? 어? 조금 더 괜찮아진, 조금 더 색이 진해진 것 같네요. 조금 더 색이 진해진 거네? 돌고래. 한번 열대어. 오, 열대어 되게 현실. 열대어 이거 똑같은 거야. 오, 그래도 조금 새 종류가 나왔는데? 말? 아, 말 그대로네요. 연어. 그리고, 아, 킹받네. 어? 변함이 없고요. 오, 벗었어! 얘는 약간, 뭐지? 무서운데? 어? 얘도 약간 변했다? 라마. 뭐지? 변화가 없는 것 같아. 자, 그러면 지금부터 몹입니다. 오, 근데 되게 멋있게 됐네, 사.
되게 다 멋있어. 아이템을 일단 다 먹어주고요. 좀비. 아, 그대로네. 오, 거미! 약간 멋있어진 것 같은데? 약간 진짜 독거미? 스켈레톤? Wither skeleton. 오! 얘 약간 멋있어졌다? 약간 병사 같아. 뭐야, 스켈레톤. 오! 뭐야? 뭐야, 얘 눈 왜 이래? 샌즈도 아니고. 응? 오, 얘 되게 전사 같다? 좀비 piglin. 얘는 안 변한 거네요. 커스트, 익사자. 얘는 뭐지? 얘는 변한 거야? 안 변한 거야? 슬라임! 나 슬라임 궁금해. 아, 킹받네? 오, 호박! 호박 좀 멋있어졌다. 호박을 쓰면? 오, 야, 이건 되게 현실적이 됐다. 오, 약간. 오, 염소는 되게 뿔이 있네. 오, 되게 알이 희한해. 블레이즈, 나 블레이즈. 오, 약간 이 다리 같은 게 좀 더 멋있어졌네. 스트라이더? 뭐지? 이건 변했다고 해야 되는 거 안, 엔더 찐득이. 변한 거야? 안 변한 거야? 발광 오징어. 오, 얘 약간 뭐, 오, 얘 진짜 오징어 같다? 또돌이 상인. 아, 그대로네. 아깝다. 엘더 같은, 오, 뭐야, 얘 징그러워, 뭐야? 아울로토. 아, 되는 게 없네요. 호글린. 오? 얘는? 뭐, 좀 더 멋있어진 것 같네요. 염소. 선 넘네. 자, 그러면은 빠르게 한번 볼까요? 이 셜커. 오, 되게 알이 특이해. 멋있어. 그리고 좀비좀비 나 궁금해. 어? 오, 야, 좀비좀비 약간 눈이 없고 눈만 달려진 것 같은데? 킹받네? 마녀. 아, 가디언. 어? 얘는 더 이상해진 것 같은데? 피글린? 변한 게 없고. 마그마 킹. 오, 진짜 마그마야. 와, 얘 좀 멋있다. 조글린. 어? 뭐야, 얘, 야, 너 샌즈야? 눈이 왜 그래? 샌즈도 아니고 여기 왜 이렇게 샌즈 몹도 많지? 피글린 브루테. 백스. 칼이 좀 변했다, 얘는.
어? 아, 야. 아, 맞다. 여기 오면서 칼이랑 무기도 업그레이드 된대. 동굴거미? 응. 오, 야, 진짜 동굴거미 같다. 독거미, 동굴거미, 독거미여서 그런가? 오, 오징어. 와! 야, 무슨 크라켄이야, 무슨? 야, 이거 크기 키우면 바로 크라켄 각인데? 아, 머리가 네모난 게 아깝네. 소환사? 어? 오, 소환사. 아, 그러니까, 변명자? 눈이 왜 이래? 진짜 변명하냐, 너? 이 자식이. 파괴도, 오! 이빨도 있어. 약탈자. 오, 얘는 약간 그렇게 달라진 건 없네. 팬텀. 응? 아, 그리고 저희가 아직 안 본 몹이 있는데 바로 위더. 아, 이건 위더 이건 위더 아니지? Summon Wither. Wither를 한번 소환해 볼까요? 아, 이거 왠지 Wither 기대가 좀 안 가는데? 저 드래곤까지 봤는데 Wither는 기대가 좀 안 갑니다. 오! 달라진 게 없네. 자, 그러면 이제 드래곤 가볼까요? 드래곤. 아, 이거 무기도 업그레이드 됐고 광석도, 오, 광석 업그레이드 됐네. 오, 엔더인은 징그러워. 오, 이것도 약간 creeper? 좀비 머리? 오! 드래곤 좀 멋있네, 머리가? 오, 뭐야. 여긴 드래곤을 한번 볼까요? 아, 그리고 저희가 아직 안 본 몹이 있어요. 바로 엔더맨. 거기 가면 볼 수 있겠죠? 좋아. 좋아요, 갑시다! 좋아. 오, 엔더맨! 뭔가 몸이 멋있어졌어. 약간 여기에 순간이동. 나 드래곤 봤어. 와, 날개도 메탈 드래곤이 된 것 같고. 약간, 야, 내가 드래곤 얼굴을 보여줘야지. 얼굴을 보여줘야 내가 조회수 떡상해, 임마. 어, 뭐야, 이 소리? 오, 저거, 오, 야, 양쪽에 눈이 달렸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